십구 번부터 이어서 볼게. 에이비씨 모양을 찾는 거지. 음, 탄젠트 돼 있을 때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쳐주시고, 코사인 A분의 사인 A로 고치고, 옆에도 탄젠트 B니까 코사인 B분의 사인 B로 바꾸자. 자, 바꾸고 나서 코사인 B는 이쪽에 곱해질 거고 코사인 A는 이쪽에 곱해지겠지. 그러면 A제곱 될 거고 사인 A 코사인 B는 B제곱 코사인 B 사인 B지. 사인 B 코사인 A로 고쳐질 거야. 여기까지 했거든. 자, 요거 하고 나서 잠깐만. 그러고 나서 여기 대신에 이알분의 A 넣으면 될 거고, 코사인 B 대신 이에이씨분의 A제곱 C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넣을 거야. 옆에도 마찬가지 B제곱 사인 B 대신에 이알분의 B, 코사인 A 대신에 이 <clears throat> A, A 아니지, 비씨분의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하시면 될 거야. 괜찮지? 자, 이렇게 만들고 나서 이, 이알, 이, 이알 없애고 C, C 없애고 B, B, A, A 이렇게 약분하고 나면 남는 게 결국에는 A제곱에 요거 남고 옆에도 B제곱에 이렇게 남을 거야. 자, 전개하면 A 네제곱, A제곱, C제곱 빼기 A제곱, B제곱, 여기도 전개하면 B 네제곱, B제곱, C제곱, A제곱, B제곱. 그럼 여기도 없어져. 양쪽에 같이 빼주면 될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인수분해 하시면 되는데 넘기니까 A 네제곱 플러스 A제곱 C제곱 빼기 B제곱 C제곱 빼기 B 네제곱인데 C제곱이 차수가 제일 낮은 거니까 C제곱으로 묶어주시면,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개도 A제곱의 제곱, B제곱의 제곱으로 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A제곱 빼기 B제곱으로 고치시면 될 거야. 그러면 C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하고 A제곱 빼기 B제곱이 영이니까 A랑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정답이 되겠다. 자, 여기는 피타는 안 나오는 거니까 피타는 체크하시면 곤란하다. 자, 다음 이십일 번 갑시다.
자, A, B, B, C, C, A 이렇게 돼 있어. A, B, C라고 돼 있고 에이씨가 B, 여기가 A, B겠지. 그리고 요 각의 최대값을 찾는다. 코사인 법칙 쓰시면 되거든. 코사인 A는 이비씨분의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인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A제곱을 비씨라고 가르쳐줬어. 그럼 A제곱 대신에 비씨를 쓰게 되면 자, 요게 뭐냐면 이씨분의 B, 요게 약분하니까 이비분의 C, 여기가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거를 최대값을 찾는다? 최대값을 찾는다? 음, 최대값, 최대값, 최대값. 최대값을 찾는다. 코사인 A를 썼다. 잠깐만, 여기서 최대값? 최소값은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각의 최대값이지. 여기서 우리가 최소값은 구할 수 있어. 더하기니까. 산술기하 쓰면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잖아. 그지? 그걸로 최소값을 구해버리면 코사인이라는 게 각이 작아질수록 백팔십 도까지는 작아질수록 각이 커질수록 값은 작아지니까 여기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버리면 코사인의 최소값을 구해버리면 A는 최대값이 되는 거지. 코사인 그래프 자체가 A 값이 커질수록 오른쪽으로 갈수록 값이 낮아지다 보니까 여기서 최소값을 구해버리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씨분의 B 더하기 이비분의 C는 이 루트 두 개를 곱하면 사분의 일이니까 얘가 이분의 일 될 거고 이 나와서 일이란 말이야. 그럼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와. 그치? 그럼 코사인 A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A 값은 잠깐만, 응? 이씨분의 그럼 그러면 백팔십 도 나오는데? 백팔십 도 나오면 안 되잖아. 음... 아, 아, 참, 맞네.
자, 이비씨분의 비씨면 이가 아니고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 음, 음, 이분의 일. 그리고 얘는 <coughs> 얘는 일이지, 일. 그래서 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최소값이 일 빼기 이분의 일 하면 최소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자, 이분의 일 되는 값을 찾으면 이분의 일 되는 거는 육십 도라고 찾을 수 있겠다. 그래서 A 값을 육십 도 삼분의 파이를 체크하시면 된다.